예, 아, 이게 끝날려 했는데, 아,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가 나오려면 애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은하의 겨울장미. 근데 제가 이제 왜 겨울을 했냐면, 겨울이란 글씨가 가지고 있는 그 질감, 이걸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질감을 어떻게 거칠게 겨울의 느낌을 낼 것인가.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갖고 감성 글씨에서의 겨울, 그리고 장미와 어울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은하 씨가 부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찍겠습니다. 네. 지금 오고 있어요. 네. 이은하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이은하, 예.
이은하 맞아요, 선생님.
네, 가수 이은하 맞습니다.
음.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오일 날 처음 발매, 발매를 시작했대요.
응. 아, 이은하 노래 맞아?
음. 이은하의. 이렇게 나왔죠? 예, 겨울. 자, 여기서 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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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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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좀 더 타야 될 것 같아.
어, 무슨 야, 이, 아하.
음, 이게 약이에요.
예, 예, 예. 음. 네, 그만하세요. 네, 네. 지금 여기서 보면, 겨울 할 때, 얘가 여기서 시작하면 다 미끈하게 나와요.
이거 은하예요?
예, 그럼 뭐냐면 얘가 이걸 다 써야 돼. 눌러야 돼.
음.
예, 이렇게 눌러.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안 돼.
눌러, 이렇게 눌러. 이게 눌러, 이렇게. 예? 나왔죠, 이렇게. 나왔어요?
네.
네.
이은하가 아니라 안 돼.
이은하.
이은하예요.
하라고요?
예. 어찌했을까? 이은하의 밤차 부르는 사람 아니에요? 예?
와요.
예?
겨울장미.
예.
하자 같지?
예, 겨. 예.
이은하.
응.
음.
그냥 알아고 그랬어.
누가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럼.
네. 자.
아,
음.
사인.
예.
겨울이 저거구나.
보세요, 겨. 보, 보셨어요?
네.
예.
거친 부분을 표현.
거친 부분을 표현하는 거예요, 거칠 부분을.
아, 종이를
왜냐면 낙엽이,
예?
뒤집었어.
낙엽이 다 떨어져갖고 앙상한 걸 보여준 거야?
예. 음. 음. 겨울.
거긴 더 춥네.
어, 다 거치는구나.
음. 겨울. 겨울.
어쩌을까?
네, 겨울 나왔죠? 예?
네.
예.
다르게 다르다.
예. 장미.
숨들도 안 쉬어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이은하의 겨울 장미를 이렇게 했어요.
아우, 멋지다.
자, 한번 더 들어볼게요. 자, 이은하의 겨울 장미. 이은하의 겨울 장미는 어떻게 표현이 될까? 그러니까 겨울의 느낌을 어떻게 하냐. 왜냐면 붓이 가지고 있는 거를 최대한 거칠게 몰아간 거예요. 왜냐면 눌러가지고 천천히 가다 보면 이런 거친, 음, 들판, 겨울의 들판이 에, 연상을 할 수 있게끔. 근데 여기서 뭐 속도감이 나오죠. 붓이. 그죠? 네. 이렇게 겨울이라는 글씨를 이렇게 써봤습니다. 이렇게. 어떻습니까? 이게 그 감성 글씨는 붓의 속도와 필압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 그 다음에, 아, 이 겨울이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서적인 표현을 우리는 붓을 가지고 마음껏 펼 수 있다. 예, 이거를 참고해 보고요. 이렇게 겨울 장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